한 달이고 잡아가고 막 끝까지 영접할 때까지 나중에 어떤 사람 영접해 줄게 하더라고. 진돗개 전도, 거머리 전도, 피 빨아먹듯이 막 끝까지 막 거머리 전도, 이슬비 전도, 다 뭐야 전도 폭발, 막 폭발시켜 다이아마트로 막 얼마나 외울 게 많은지 A4 용지 막 안 그래도 머리 나쁜데 막 와, 머리 깨질라고. 지금도 저 암송하기 싫어요. 여러분도 이번 영접 메시지 암송 안 해도 되도록 그림으로 해라. 그림으로. 내일 내가 한 목사님한테 부탁을 했어요. 그림으로 해도 된다. 그게 전도를 안 돼. 근데 어느 날 복음을 붙잡고 깨달아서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주가 그리스도 되심을. 이야, 그때 다 풀린 거 있죠. 복음 하나 붙잡았는데 전도의 핵심도 모르고 내가 전도하려고 했구나. 예수가 그리스도. 이걸 몰랐구나. 기도, 복음 모르고 기도하니까 종교식 기도를 자꾸 달라. 응답도 차달라. 나 멋있는 머리는 긴 머리에 얼굴은 달걀형에 몸매는 S라인에 그런 여자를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하고 있고 복음 모르니까 다른 기도, 종교적인 기도. 뭐 말씀 율법으로 보지 누구 치든지 나를 치든지 그걸로 기준으로 삼지 살리려고 보는 복음이 아니야. 그 말씀 가지고 저 사람 문제야, 이 사람 문제야, 저 우리 어머니 문제야, 나 문제. 그 눌리고 복음 하나 모르니까 다 문제. 근데 복음 하나 풀리니까 이야, 그러면서 가장 먼저 나에게 비추니까 뭐냐, 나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사람이다. 나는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이야. 근데 내 친구 보니까 미안하지만 절마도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이다. 우리 아버지, 내가 그리 싫어했던 아버지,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 다 그리스도 아니면 안 돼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전도가 쉬워졌어요. 쉽다는 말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고 다 그리스도가 필요하니까 쉬워졌어요. 미안하지만 정치인도 그리스도 필요하고 다 연예인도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그리스도 필요 없는 사람 아무도 없다. 복음 들어야 된다. 이게 쉬워졌어요. 그때부터 많은 부분이 제 자신이 바뀌게 됐습니다. 저는 대학 사역을 30년밖에 안 했는데 30년 하고 17년 동안 대학 현장에 사역을 하고 대표 간사를 아무도 할 사람이 없어가 경쟁 상대가 없어가 제가 0.1% 대표 간사가 되고 대표 간사 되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17년 가까이 대학 사역을 했는데 내가 본 현장이 맞을까?
확신도 하고 싶었고 확인도 해보고 싶고, 그래서 전국 대학, 우리 해외 2만 대학은 못 가도 국내 대학은 다 돌아봐야 안 되겠나. 국내 대학을 순회를 했어요. 저는 서울이 그렇게 큰 줄 몰랐죠. 경상도 촌놈이 와가지고 서울 뭐 이거 일주일이면 다 돌겠지. 100개 넘는 대학을 죽는 줄 알았습니다. 와, 경기도 전국 대학 순회하는데 1년 돌았어요. 거의 저희 와이프랑은 거의 주말 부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잘 데 없을 때는 차 안에서 자고 찜질방에서 <laughs> 자고 돈도 없으니까. 그런데 순회하면서 많은 대학 사역자들, 학생들, 무너진 대학 전도학교, 지교회 왜 무너졌냐, 다락방 어디 갔냐, 또 사각지대 아무도 가지 않는 그 지역 왜 이 대학은 아무도 없냐, 뭐 여러 가지 분석들을 만나면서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1년 돌면 오판할 수 있으니까 두 번은 돌아봐야 안 되겠나. 2년 동안 두 번을 전국 대학을 순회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회하는 중에 이 대학은 이제 안 가면 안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시골이고 여기 뭐 사람 있겠나. 그리고 그런 마음에 안 가려고 하다가 혹시 모르니까 갔죠. 갔는데 딱 한 명 있어, 한 대학생. 근데 내 보자마자 막 펑펑 우는 거예요. 아니, 잘생긴 나를. 그 전에 선배들, 그 전에 많은 사역자들 없었냐? 있었대. 근데 다 졸업하고 사역자들도 이제 안 오시고 자기 혼자 깃발 들고 그 대학에 7년을 버텼다. 근데 7년 만에 목사님이 와서 너무 반가워가지고 기뻐가지고 운다는 거야. 그 말 들으니까 또 마음이 찡하더라고요. 그냥 할 수 없이 밥 사주고 커피 사주고 용돈 좀 주고 힘내라. 나는 찜질방 가서 잤지만 돈이 없어가.
근데 열받는 거야. 아니 왜 이래? 다른 단체들이나 기독교 단체들은 졸업하면 본게임이에요. 대학 사역이. 졸업하면 끝이 아니고 이불로 막 선배들이 찾아와가 후배들 힘내라고 피자 사주고 특강도 해주고 후원도 하고 동아리도 만들고 센터도 만들고 이러는데 우리는 졸업하면 끝이야. 지금 세계대학순회하고 졸업한 얼마나 제가 30년 했는데 대학센터 하나 없어요. 미션홈 없어 거의. 그냥 마음이 지금도 아파요. 그래서 내가 열받아가 동문들 불러가지고 몇 명 잡고 그랬더니 막 좀 하는 척 하더만 요즘은 또 어찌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여러분만큼이라도 졸업하고 끝나지 말고 대학사회 본게임 하시기 바랍니다. 찾아가세요. 제자 삼아라. 제자가 되고 여러분 대학은 여러분 후배를 제자 삼아라. 또 재생산해라. 아멘. 그래가지고 여러분 직장에서도 말씀도 하는 거 보여줘라. 어떻게 하는지. 이야, 그 이제 이런 대학 사역을 쭉 하면서 확인을 한 게 뭐냐 하니까 이제 모태 다락방 뭐 시키면 안 해, 못해, 못된 다락방 모르겠지만 하여튼 모태 다락방 친구도 만나고 많은 친구도 만나는데 솔직히 말해도 괜찮다 이야기해 주라. 내가 지금 현장 분석을 해야 되니까 복음 제시할 수 있냐. 솔직히 2년 순회하면서 80% 가까이가 복음 제시를 못하였다. 영접 메시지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개인이 직접 못하였다. 그래, 그럴 수 있지. 양육해봤냐? 해본 적도 없고 받아본 친구들 뭐 다 해봤자 20%도 안 돼. 다락방이 뭔데요? 다락방은 받아본 적도 없고 해본 적도 없고. 그 어떤 친구가 농담인데 좀 저는 도전이 됐어요. 다락방요, 풍문으로 들었습니다. 풍문, 소문이 됐어. 다락방이. 홍해 건넜다 하더이다. 이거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야, 내 책임이다. 우리 사역자들의 책임이다. 그렇게 해서 대학 리더 훈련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성경적인 전도 5가지 기초를 가지고 대학 현장에 맞게 조금 풀어서 전도의 맛은 보고 보내야 되겠다. 성경적인 전도 그림은 가지고 보내 졸업시켜야 되겠다. 제자를, 제자에서 제자로. 우리는 군대도 아니고 군중을 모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를 세우자. 찾고 세우고 파송하자. 그런 마음으로 지금 대학 리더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1단계 개인 전도 훈련의 시작이니까 첫 미션이 전도하면 뭐냐 하니까 첫 미션이에요. 적을 거 없어요. 뭐 크게 적어야지.
예. 구원의 은혜, 감사. 이거 회복하자. 이게 첫 미션이에요. 오늘 본문 뭡니까? 에베소 2장 8절 9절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나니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고 값을 치르지 않는 선물이다. 여러분 뭐 때문에 구원받았어? 모태신앙이라? 뭐 때문에 구원받았어? 저처럼 잘생겨서? 아멘 좀 하지. 뭐 때문에 구원받았어? 날씬해서? 돈이 많아서? 뭐 때문에? 은혜, 믿음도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도 언제? 창세 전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계획하시고 태어나게 하셨어요. 뭐 때문에? 그냥 이것밖에 쓸 수 있는 단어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 전도의 시작. 전도부터 아닙니다. 내적인 겁니다. 야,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쓰잘데없는 자 왜 구원해 주는지 구속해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아무 조건으로 따지면 구원받을 수 없는데, 그럼 이 구원을 뭐 돈으로 살 수 있습니까? 지구를 다 팔아도 못 산다는데, 낙타가 실바늘 길을 통과를 못하지만 통과해도 구원 못 받는다는데 왜 구원을 받게 했을까? 은혜. 우리 이거 회복하자. 전도 이전에 이거부터 시작돼야 돼요. 누가복음 17장 20절. 이름 없는 70인 제자들을 두식 현장에 보냈잖아요. 그죠? 갔다 왔는데 막 이들이 자랑해서 예수님께 막 역사 일어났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래 나도 봤다. 사단이 하늘에서 번개처럼 떨어지고 그래 잘했다. 그러나 너희가 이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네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구원받은 것. 뭐 우리는 잘못하면 실수할 수 있어요. 내가 사역 막 하면서 역사한다고 내가 한 것처럼 또 그걸로 기뻐할 수도 있고, 또 많은 사역과 직분을 맡아가지고 하면서 이거 놓치고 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은혜, 구원의 감사. 사실 이것 가지고 사역도 하고 직분도 해야 지속할 수 있어요. 남의 이야기, 제가 그래 봐. 제가 이거 놓치고 하니까 한계 오더라고. 막 다락방 좀 뛰고 이거 어느 날 이거 놓치고 시작하고 있더라고. 그거는 완전히 실패. 이것 때문에 해야 되고, 이것 때문에 헌신도 하고, 이것 때문에 사역도 하고, 이거 가지고 말씀도 해. 그래 안 하면 한계가 오더라고요. 여러분 1단계 미션이에요. 개인 전도에 구원의 은혜, 감사를 회복하자.
찾아내세요. 처음에 체질이 안 돼가지고 문제 속에서도 구원의 감사, 최악의 조건에서도 감사, 여러 가지 환경이 올 때도 감사, 가정의 불화가 감사, 취업에 떨어져도 감사. 한번 해봐. 그러면 일단 사단이 싫어할 거예요. 흑암이 싫어한다니까. 저는 뭘 해도 감사. 구원의 은혜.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걸 깊이 묵상할수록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뭐 때문에 구원받았지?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을 선택한 이유, 조건도 없어요. 이 부분을 탁 붙잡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시간이 더 있으면 많이 이야기했지만 저는 조금 예수 생명의 한이 있어요. 조금 하나님이 한을 안 가지니까 가지게 만드셔버리더라고요. 저도 대학 시절에 있었잖아요. 여러분 뭐 영화로 봤겠지만 뭐 데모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제 친구가 총학생회 임원이었는데 이 친구는 늘 앞장서서 막 데모하고 막 이런 친구였어요. 저보고도 같이 하자고 나는 싫다 전도하러 가고 이랬거든요. 늘 전도 대상자로 기도했는데 어느 날 이 백혈병에 걸렸어요. 이 친구 가정도 알고 문제 집안이 어려운 것도 알기 때문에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모르겠다. 수술비도 없고 경제도 어렵고 뭐 수술하면 죽는다 하지. 기도하다가 하나님 지혜를 줘가지고 모금함을 만들었어요. 모금. 글 적어가지고 수술비 이 친구 좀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뭐 한 정문 후문 해가 대학에 했더니 생각보다 많이 모였어요. 근데 한 3, 4일 지나고 생각이 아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이 친구가 복음 못 듣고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갑자기. 흘러 모아가지고 그때에도 부산에 백병원이 잘한 데가 있어요. 거기에 입원했으니까 들고 갔죠. 뭐가 돈도 주고 복음 전해야 되겠다. 그 이제 간호사한테 친구 이름 말하니까 없대요, 이 친구가. 아, 여기 입원했다고. 그 이제 지나가는 간호사가 다시 묻는 거예요. 그 이름 말하니까 어제 죽었다. 그냥 충격이었어요. 뭐가 안 들었지. 어제 죽었. 하루만 빨리 와야 되는데. 돌아가면서도 충격이었어요. 물론 뭐 장례식 가서 이제 다 했지만은 아, 하루만 더 빨리 갈걸. 물론 생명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한이 되더라고요. 생명 전하는 것보다 급한 거 없다. 예수 생명. 하나님 그 한을 조금 주시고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을 좀 주셨지만은 여러분 예수 생명의 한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왜 구원의 은혜에 감사를 해야 되느냐. 내적인 것부터 회복해야 돼요.
제가 분당에서 우리 목사님 어디가 맛있습니까? 하니까 굴국밥 지금 먹고 왔어요. 예? 그 통영이 굴이 맛있는데 왜 요 맛있다지? 가서 먹으니까 맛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쌌지만 다음에 요 분당하면 그리 가라 해야 되겠다. 지금 벌써 선전하잖아요. 여러분 굴국밥 물어가 뭡니까? 내가 구원의 은혜, 감사 넘치면 전도해라 틀린 말이에요. 관심 갈 수밖에 없어. 예수 생명에 대한 복음 전해야 되겠다는 관심이 가질 수밖에 없어요. 좋은 맛집에 가도 다음에 부모님 모셔야지, 누구 데려가야지. 재밌는 영화만 봐도 요즘 넷플에 막 하도 막 오징어 게임 나도 봤는데 끝까지 열받아가지고 그래 그 봐라 봐라. 진짜 이 감사 넘치면 해라가 틀려요. 전도. 잘하든 못하든 그 영혼을 놓고 기도할 수밖에 없고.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고 조금 이따 말할 거예요. 내 관계된 사람. 그 사람만큼이라도 여러분이 저 미국과 전 세계를 나중에는 가야 되지만 지금 못 간, 굳이 안 가도 되지만 때가 되면 가야 되지만 일단 내 관계된 사람 왜 붙였을까? 내 가족, 친구 아직 구원받지 못한 일단 이거부터 우리가 회복하자. 내적인 것부터. 어떤 목사님이 지방에서 전화가 왔어요. 이 한 새내기가 예배도 실패하고 은혜도 잘 안 받는데 어디 서울 어디 대학에 합격했는데 목사님이 좀 양육 좀 해주면 좋겠. 알겠다고 전화를 끊었는데 그때에도 저는 제일 끝에 있고 그 친구 지하철 제일 끝에 있어요. 끝에서 끝까지 그땐 급행도 잘 없어가지고 2시간이 걸린 거야. 2시간. 끊고 나니까 2시간이 걸려. 전화하니까 예, 너 목사님 소개받고 예, 그 대답도 잘 안 해. 기분 나쁘다는 식. 왜 나한테 전화했냐 이런 식이야. 그래가지고 야, 내 시간이 없으니까 15분만 양육할래? 그러니까 15분요? 진짜 15분입니까? 물어보다 그 진짜 15분. 그러면 하겠습니다. 이런 거야. 그래가 약속 잡고 끝에서 끝까지 가는데 2시간 15분 양육하러 갔어. 야, 이제 양육하 나오라 하려니까 학교 가가지고 나오라 하니까 목사님 죄송해요. 갑자기 오늘 뭐 강의가 추가돼가지고 못하겠습니다. 어? 못하겠다. 예, 못하겠. 알았어. 다시 집에 돌아가는데 2시간, 4시간 퇴짜 맞고 그 다음 주 또 전화하니까 이제 시간 된대. 그 갔죠. 2시간. 가가 몇 시 15분 하는데 여러분 저 눈이 반짝반짝한 게 아니고 어리벙덩 해가지고 몇 시에 한 5분 졸고 5분 띵 멍 때리고 있고 5분은 이제 겨우 듣는 척하고 그래 또 밥 사주고 커피 사주고 힘내라 하고 가고. 왜 그럴까요? 내 열심인가?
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은혜. 근데 그 친구 집사 됐어요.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어요. 우리가 하는 헌신, 우리가 하는 사역도 이 바탕이 아니고 하면 다 시험되고 다 한계 옵니다. 직분을 맡아도 하나님의 은혜. 이거 회복하자. 감사, 감격. 그러면 흑암이 안 틈타요. 여러분 이 부분 놓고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자, 미션 길게 안 할 테니까 이거 한 줄이라도 매일, 한 줄이라도 매일 기록해라. 그리고 처음에 체제 안 되니까 찾아내라. 이 문제 속에서도 구원의 은혜 감사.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제가 뭐 더 시간 있으면 이야기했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이게 되어지면 왜 되냐? 멀리는 못 가도 여러분 관계, 전도, 여러분 대상자 있죠. 이분들 명단을 한번 기록해봐요. 명단. 뭐 100명이든 몇 명이든 10명이든 기록 한번 해보세요. 본문은 사도행전 10장 24절에 보면은 백부장 고넬료가 나오죠. 이 고넬료가 베드로를 기다렸어요. 이제 베드로가 오니까 얼마나 가급에 달려가서 맨발로 막 무릎 꿇고 베드로를 맞이했는데, 여러분은 저한테 아무도 안 맞이했지만은 그 정도로 가급인데 그냥 기다린 게 아니고 누구? 관계. 자에게 관계된 가까운 친구들, 친척들을 모아놓고 베드로를 기다렸어요. 어디 됐죠? 그들이 다 예수 영접하고 구원받았어요. 관계된 사람. 그래, 여러분 전도해라 아닙니다. 두 번째, 대상자 놓고 기도해라. 이 구원의 은혜가 있으면, 그래 우리 어머니 그냥 이리 살다가 지옥 가세요. 그럴 수 없잖아. 내 사랑하는 친구, 실제로 저희 딸에게도 있었고, 내 어제까지 멀쩡하게 있었던 친구가 오늘 자살해버렸어요. 황당하잖아요. 겉으로는 밝고 멋있고 뭐 마음대로 했겠지. 근데 영적으로 시달려. 대상자 놓고 여러분 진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관계 대상자. 저도 그랬어요. 저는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 가지고 가정복음화 놓고 기도했는데 25년 만에 하나님 응답하시더라고요. 25년 만에. 제일 마지막 저희 아버지. 저희 처음에 저한테 원수였거든. 내가 복수해야 할 대상. 내가 대학 가면 반드시 힘길러 가지고 <laughs> 복수한다. 어릴 때 저희 집은 숟가락 밥그릇이 날아다니던 집안에. 숟가락 밥그릇이 어떻게 날아다닙니까? 그분이 술만 드시면 막 난리 다니고, 아침에 일어나면 숟가락 밥그릇 챙기고, TV 여러분 모르겠지만 완전히 응팔에 보면 있습니다. 응답한 그 TV 사각 TV에서 그 집어 던지가 다시 원래대로 만들고, 그게 제 주 일이었거든. 그 또 나는 잘 피해 다니니까 잘 안 잡히는데 한 번씩 잡히면 맞지만 저희 누님들 만날 맞고, 그러니까 내가 나 뭐 부모를 칼로 찔러 죽였다 이해됐어요. 지금은 그렇지만 그때는 이해가 됐어요. 그러나 그 정도로 내가 복수의 대상, 복음 깨닫고 너희 대적 아버지가 아니고 마귀가, 내가 싸워야 할 대상, 가문의 저주 재앙을 주니 싸워야 할 대상 마귀, 이 존재와 싸워야 되구나. 그리고 하나님 왜 아버지 부모님을 붙이고 누님들 붙였을까? 나를 통해 이거 회복하니까, 구원의 감사 회복하니까 다 그리스도 필요하다. 그래, 멀리는 못 가도 왜 나를 붙였을까? 심지어 여러분 집 앞에 CU에 알바생 한 달 만난다. 관계 대상자 다 꼭 나랑 잘 아는 사람만 아니라 그 이유가 있는 거지. 그렇죠? 평신도 빌립이 내시를 만난 게 그 짧은 시간이잖아. 근데 한 나라를 살리는 역할을 했단 말이죠. 관계. 하나님이 결국은 아버지 25년 만에 영접하여 지금은 뭐 저를 위해 기도 많이 해주시는데, 한 권사님 전화가 왔어요. 자기 아들이 예수 안 믿고 뭐 다른 분 만나가 해라 아무 말도 안 듣고 목사님 좀 만나보면 좋겠습니다. 아이, 제가 뭐 힘이 그래도 목사님 좀 만나보면 알겠습니다 하고 일단 한 게 뭘까? 이름 적어놓고 기도밖에 안 했어요. 기도하다가 이제 그 스마트폰으로 커피 하나를 선물 줬어요. 이렇게 이 친구가 전화 와가지고 이게 뭡니까? 나한테 따지는 거예요. 뭐긴 너 마시라고 줬지. 맞잖아요? 마시라고 줬지. 지금 할 말이 없잖아, 자기가. 예, <laughs> 없겠더라고. <laughs> 일주일 동안 기도하고 전했지. 야, 차 잘래. 미안했는지 하겠다는 거예요. 가면서 이제 성령인도를 받아야 되니까 분명히 많은 분들이 와가 네가 권사 중직자 자녀가 그래가 되겠냐? 주는 그리스도 많은 분들이 했을 것 같아. 오늘은 가서 그냥 복음만 하지 말고 관계나 하자.
그래서 앉아있어 전화를 하니까 서로 모르니까 얼굴은 바로 내 뒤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 목사님인지 자기도 몰랐대. 지금 제가 이래가 있지만 뒷모습은 대학원생이거든. 청바지 입고 있으면 다음에 여러분 길거리 가면 절 모를 거예요. 아멘도 안 하네. 그 이 친구가 목사님인지 몰랐다면서. 보통 목사님 2대 8에 양복 딱 입고 막 이랬으니까 카페 가서 대학원생처럼 있으니까 또 아멘 하지. 또 그 앉아가 뭐 쓸데없는 이야기 한 시간. 네 좋아하는 스타일이 뭐냐? 어떤 연예인을 좋아하냐? 나 이런 연예인을 좋아한다. 저 좋아했던 스타일이 있거든요. 얼굴은 달걀형에다가 머리는 긴 머리에다가 안경 낀 여자 좋더라고. 안경 낀 여자에다가 손톱은 좀 길고 막 손을 길고 배 그래 우리 와이프를 만났는데 정신 차려 보니까 성령이 역사했고요. 그 정신 차리니까 키도 작아 보이고 다 작아 보이는데 모르겠어요. 그 일단은 나 그거 좋아. 니는 어떤 여자 좋아해? 뭐 자기도 막 연애 몇 년 했는데 지금 헤어진 지 뭐 어쩌고 쓸데없는 이야기 뭐. 그래도 마음은 열렸어. 그 이제 한 시간 끝나고 나랑 양육 안 해볼래? 양육요? 그래. 어떻게 하는데요? 내가 말씀 주는 거야. 그니 얼마 정도 하면 좋겠냐? 니 말해봐. 10분요. 10분 하자. 그래가 시작이 됐어요. 가서 쓸데없는 이야기하고 10분 메시지 주고 밥 먹고, 쓸데없는 이야기하고 10분 메시지 주고 밥 먹고. 성령이 역사하셨어요. 중직자 됐습니다. 제가 한 게 아니고 되든 안 되든 여러분 이 부분 놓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6장 15절에 뭡니까? 루디아가 바울을 집을 제공했는데 어떻게 됐죠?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그와 그 집이 관계. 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가지고 바울이 감옥 갔잖아요. 그날 감옥에서 찬송하고 기도했더니 감옥 문이 열렸죠. 그러니까 이 간수장이가 그때마다 동굴이니까 안이 어둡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도망간 줄 알았어. 감옥 문 열렸으니까 죄수들 다 도망, 어차피 죽는 거 뭐 고통스럽게 죽는 것보다 자결해가 그냥 이랬잖아요. 사람들은 문제 오면 이런 식으로 가버린단 말이에요. 자결해. 근데 어떻게 됐죠? 안에서 소리가 들리니까 가보니까 바울이 있다며. 그 선생이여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만, 그래야 너가 내 집 구원을. 이 바울을 데려가서 치료하는데 간수장만 구원받았습니까? 그와 그 가족이 구원을 받았어요. 관계. 시간 다 돼가니까 여러분 이 부분 놓고 팀장들하고 포럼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미션이 뭐냐? 명단 작성해라. 일단 명단을 적으세요. 여러분 관계되면 최대한 다 적어라.
그리고 뭐라고요? 기도해라. 기도는 뭡니까? 영적인 과학이다. 과학이란 게 뭡니까? 사실적인 거, 분명한 거, 증거 있는 게 과학입니다. 그럼 기도할 때 분명하고 사실적으로 응답과 많은 사람들이 응답받은 증거거든요. 기도할 때 1분을 기도해도 영적인 과학을 믿고 기도해라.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는 게 맞습니까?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지는 게 맞습니까? 기도할 때 천사를 보내신 거 맞습니까? 그렇다면 그거 믿고 기도해라. 무조건 기도하지 말고. 기도할 때 성령은 역사하십니다. 그거는 내일은 영접 메시지 우리 한 목사님 오셔서 제 대신 할 거고, 다음 제가 금요일 날 3강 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두 가지 미션이 오늘은, 그래서 이 오늘로 끝나지 말고 여러분 방학 동안도 개강해서도 여러분이 먼저 하시고, 그리고 또 여러분 후배들 잡고 재생산해서 가장 먼저 이거 해보여야 돼요. 구원의 은혜. 그 속에 여러분 대상자 한번 보세요. 내가 놓쳤던, 관심 없던, 아무 생각 없던 내 가족, 사랑하는 가족, 친구, 이웃 있습니다. 하나님 실수해가 붙인 거 아닙니다. 후배, 교수님 있어요. 쫙 적고 한번 기도해봐요. 성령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기도하면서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나누게 하시고 함께 또 하나님 안에서 인도받을 부분들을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남은 대학 리더 훈련 동안 주의 성령이 역사하여 주옵시고 참 제자가 되고 또 제자 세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구원의 감사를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 감사 속에 모든 일들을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관계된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다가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의 시간도 주의 성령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